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자주백수 채널의 자주백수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발리로 3주 살기 여행을 떠나는데요. 이 3주 살기 여행을 하면서 지금까지 들었던 비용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항공권을 좀 최대한 저렴하게 끊고 싶었어요. 직항이 약 한 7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대한항공 통해서 했을 때 70만 원 정도이고 나머지는 경유를 하면 조금 저렴하게 예약을 할 수 있는데 항공권을 홍콩에서 경유를 하고요. 갈 때 홍콩에서 2시간 반 정도 있고 다시 발리로 출발하고 돌아올 때는 마찬가지로 똑같이 홍콩으로 가는데 약 3시간 반 정도 홍콩에 있다가 인천으로 오는 항공편입니다. 왕복으로 제가 32만 9,800원에 결제를 했어요. 트립닷컴 이용해서 결제를 했고 그 다음에 또 숙소를 예약하는 게 정말 힘들었어요. 왜냐면 숙소가 진짜 좋은 숙소가 많잖아요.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예산은 한정이 돼 있는데 숙소는 막 좋은 데 가고 싶고 이러다 보니까 가성비 좋은 숙소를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저는 6일씩 옮겨 다닙니다. 총 제가 여행하는 기간이 18일 정도 되고요. 총 3번을 숙소를 옮기게 되었어요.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숙소는 꾸따라는 지역에 있는 숙소고 제가 꾸따에서 서핑 캠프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제 서핑 캠핑장이랑 좀 가까운 호텔로 예약을 했어요. 이름은 베스트 웨스턴 꾸따 비치라는 호텔이고요. 6일 하는데 지금 들었던 비용은 10만 9,674원이 들었네요. 6일 치고는 저렴하게 끄는 숙소이고 아고다라는 사이트에서 결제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숙소는 스미냑으로 제가 이동을 하기 때문에 스미냑에 있는 숙소예요. 스미냑에 있는 숙소는 똑같이 6일 동안 머무르고 이름은 데빈스카이 호텔 스미냑 발리라는 호텔입니다. 이 호텔은 제가 총 결제한 금액이 42만 2,779원이에요. 제가 예약한 숙소에 비해서 조금 비싼 편이었는데 이 숙소는 그냥 보기 좋았어요. 제가 딱 봤을 때 아, 나 여기 무조건 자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다른 데서 경비를 줄이더라도 이 숙소는 꼭 해야겠다. 그래서 여기 숙소를 결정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숙소는 제가 우붓으로 이동을 해요. 또 우붓에 있는 숙소고요. 호텔 이름은 에비텔 리조트 우붓이라는 호텔입니다. 여기는 제가 결제한 비용이 30만 8,840원을 결제를 했어요.
위치가 좋다고 해서 결정을 하게 된 숙소입니다. 숙소만으로 지금 사용한 비용이 100만 원 정도예요. 계산해보면 하루에 55,000원 정도로 이제 숙박을 하는 건데, 저는 막 알아보는데 너무 지치다 보니까 더 구체적으로 막 에어비앤비도 보고 막 이러지는 않았어요. 이런 거 정하면서 스트레스를 <laughs> 받으면 오히려 가고 싶은 마음이 좀 반감이 되기 때문에 좀 빨리빨리 정하자 그래서 결정을 한 그런 숙소입니다. 숙소 비용으로는 한 100만 원 정도, 항공권으로는 한 33만 원 정도 결제를 했고, 그 다음에 서핑 캠프! 제가 서핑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서핑을 배워보려고 서핑 캠프를 신청을 했고, 3일 동안 배우는 게 30만 원이에요. 그래서 요거는 선생님께서 같이 저를 가르쳐 주시면서 이렇게 사진도 찍어주시고 제 자세에 대해서 코칭을 해주신다고 해서 초급 코스고 하루에 2번 정도 강습을 한다고 합니다. 크게 들어간 게 스냅 사진이에요. 제가 지난번에 유럽 여행을 갔다 왔을 때도 스냅 사진을 촬영을 했었는데, 이 스냅은 촬영을 해놓으면은 진짜 후회를 안 하는 것 같아요. 내가 외국에서 이렇게 즐겁게 시간을 보냈구나, 그런 거를 사진을 통해서 알 수 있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인생샷 남기는 거잖아요. 여기 업체가 파이니스트데이라는 인스타그램에서 핫한 발리 스냅 사진 업체인 것 같았어요. 그 다음에 워터 레깅스랑 제가 래시가드를 구매를 했어요. 세트로 해서 구매를 했고, 요게 한 6만원 정도 들었네요. 그 다음에 백팩! 백팩이 다 용량이 좀 작아요. 가지고 있던 게. 그래서 좀 큰 용량으로 제 전자제품 넣을 백팩을 샀고, 백팩이 59,860원이네요. 짐이 많이 들어갈 수 있고 22리터짜리래요. 어디든지 여행 갔을 때 제가 좀 유용하게 사용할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, 그 다음에 또 많이 들어간 게 있어요, 여러분. 요거는 진짜 여자분들이라면은 다 신경을 쓰시는 부분일 거예요. 해외 나가면은 노출이 아무래도 많은 옷을 입다 보니까 왁싱을 해야 돼요, 여러분. 신경이 너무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이게 별것도 아닌데 정리되지 않은 모습을 보면은 조금 내 자신이 좀 작아져요. 자존감이 좀 낮아질 수 있어서 왁싱은 같이 했고 한 13만 원 정도가 들었네요. 더운 나라만 아니면 여러분 전 추천은 안 해요. 왜냐면 굉장히 아프고 아파요, 진짜. 거기 왁싱을 하러 가면은 요런 식으로 이렇게 눕는 데가 있고 인형이 있는데, 인형이 있는 이유가 다 있어요. <laughs> 아픔을 인형을 통해서 좀 참으라고 같이 있는 것 같아요.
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제가 최근엔 계속 안 하다가 요 네일 아트를 했어요. 네일 아트. 여기 이렇게 손톱 이렇게 예쁘게 네일 아트를 했고, 그다음에 페디큐어도 같이 받았습니다. 요게 한 10만 5천 원 정도 들었네요. 가면은 막 손톱도 엉망이 되고 막 제가 또 이렇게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지저분하게 다니기가 좀 싫어서 미리 이렇게 네일샵에 다녀왔습니다. 엄청 예쁘게 됐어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나? 이렇게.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또 여행자 보험을 꼭 들어야 되잖아요. 해외 나가면은 저는 여행자 보험을 MG손해보험에서 했고 저렴하게 했어요. 한 19일 하는데 21,610원 정도 들었네요. 그리고 또 크록스 샌들은 제가 샀어요. 이 여행 가서 신으려고 세일 때 구매해가지고 34,900원 들었고, 방수 가방이랑 그 다음에 아쿠아 슈즈예요. 요거 두 개가 37,600원에 구매를 했어요. 엄청 저렴하게 구매를 했죠. 방수 가방이랑 신발은 수영장 놀러 갈 때 사용할 것 같아서 같이 구매를 했고요. 그 다음에 비치타올. 비치타올은 제가 두 개 같이 케이스랑 구매했고 요거는 10,900원 들었어요. 그 다음에 다른 분들 블로그를 보니까 얼음 얼리는 통 그리고 과도를 챙기시더라고요. 얼음 얼리는 통은 더우니까 그런 냉커피라든지 아이스티라든지 이렇게 얼려서 먹을 수 있잖아요. 시원하게. 그래서 좀 장기간 가시는 분들이 챙겨가길래 저도 같이 구매를 했고 과도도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또 클렌징 티슈 올리브영에서 구매했어요. 요거 2,800원 주고 구매했습니다. 공항에서 제가 도착을 했을 때 픽업해주시는 택시기사님 그리고 유심카드가 16,600원이 들었어요. 아무래도 이제 그 현지에서 택시를 잡는 것보다 미리 그냥 택시를 여기서 다 예약을 하고 하면 편할 것 같아서 클룩에서 결제를 했습니다. 그리고 한 18일 정도 있으면서 돈을 얼마나 써야 되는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환전은 900달러 정도 했어요. 그래서 900달러를 가져갈 예정입니다. 환전한 돈 빼고 제가 이번 여행에서 들은 돈이 최종적으로 약 229만 6천 원 정도 들었어요. 제가 생각한 금액에서 많이 오버가 되지 않아서 이 정도 금액으로 저는 여행을 갈 생각이고, 숙소나 이런 거는 진짜로 그 사진이랑 똑같이 그렇게 해놨는지 컨디션이 어떤지 여러분들께 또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. 다른 거, 그러니까 발리에 가서 어떤 액티비티를 하시던지 간에 한 이 정도 금액을 생각을 하시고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지금 거의 꽉 찼죠? 네. 들어있는 거는 소화제, 그다음에 설사할 때 먹는 약, 그리고 두통약, 그다음에 해열제, 그리고 진통제, 소염제, 그리고 마데카솔, 그리고 피부 연고, 그다음에 제가 알러지가 있기 때문에 알러지약, 그리고 또 추가로 챙긴 게 알러지약 말고 또 종합감기약, 네, 이렇게 들어있고요. 그리고 멍든데 바르는 연고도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거즈, 파스 이렇게 들어있고, 그리고 네, 그렇게 챙긴 것 같아요. 그리고 방수밴드 이렇게 들어져 있는 약봉지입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, 여러분. 안녕.